안녕하세요. 아재운동tv 안주인 아재입니다. 오늘은 팀운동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몸풀기 겸 덤벨 스내치 백 개 갑니다. 덤벨 스내치 백 개를 둘이서 나눠서 수행합니다. 저와 제 팀원이 지금 덤벨 스내치 하고 있고요. 덤벨 스내치 백 개를 하는데 평소보다 무겁게 덤벨을 세팅했습니다. 제가 평소에 십이 점 오 킬로그램 하는데 십오 킬로그램 들고요. 같이 하는 팀원이 팔 킬로그램인데 지금 십 킬로그램 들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무겁게 하다 보니 들어 올릴 때 더 빠르게 스내치해야 합니다. 제 팀원이랑 운동은 처음으로 같이 해보는데 호흡이 어떨지 기대되네요. 이렇게 다섯 개씩 교대로 해서 백 개를 채워나가야 합니다. 자, 시간 보이시죠? 지금 십일 분 경과했습니다. 지금부터는 본운동이 시작됩니다. 라운드 미션인데요. 덤벨 스내치 삼십 개, 버피 스물여덟 개로 구성된 운동입니다. 덤벨 스내치 삼십 개는 동시에 같이 합니다. 다시 말해서 열다섯 개씩 하면 되겠죠? 자, 덤벨 스내치 끝났고 버피 스물여덟 개는 다섯 개씩 나눠서 교대로 수행합니다. 상대 팀원이 버피하는 동안이 유일한 휴식 시간입니다. 그래서 총 이십팔 분 동안에 몇 라운드를 할 수 있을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최대 라운드 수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천천히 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옆에 팀이랑 은근히 자존심 내기가 걸려 있어 더욱 열심히 해야 했네요. 참고로 옆에 팀은 삼 인 일 팀입니다. 아직 일 라운드 진행 중이죠. 버피가 의외로 시간을 많이 잡아먹네요. 드디어 일 라운드 끝냈고요. 이렇게 일 라운드 끝내고 이 라운드 들어갑니다. 이 라운드 역시 덤벨 스내치 열다섯 개 각자 수행입니다. 옆에 팀도 같이 하고 있죠. 덤벨 스내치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덤벨 무게를 평소와 같이 해서 저는 십이 점 오 킬로그램으로 하고 있습니다. 덤벨 스내치 열다섯 개는 금방 끝났는데 버피, 옆에 팀도 버피 들어가네요. 속도가 비슷하죠? 지금 버피 스물여덟 개라 의외로, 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숨도 차고, 아, 옆에 팀원 보이시죠? 힘들어서 일어나지 못하는 옆 팀원. 그만큼 힘든 운동입니다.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이 해야 하기 때문에 쉴 수가 없습니다. 근소하게나마 옆에 팀보다 약간 앞서 나가네요. 문제는 체력이 관건입니다. 자, 시간 보이시죠? 십오 분 경과했습니다. 아직 이 라운드. 아직도 갈 길이 구만리입니다. 자, 버피 이 라운드. 아직 초반인데 벌써부터 숨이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아, 드디어 이 라운드 끝냈고요. 삼 라운드 들어가야 하는데 옆에 팀 기다려주기로 했습니다. 다소 여유가 있죠? 자, 삼 라운드 같이 갑니다. 덤벨 스내치 열다섯 개는 한 번에 할 수 있죠. 각자 할당량은 열다섯 개. 물론 스무 개, 열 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삼 인 일 팀의 운동 방식은 두 명이 한 몸처럼 움직이면 이 인 일 팀이랑 똑같습니다. 한 명은 다시 말해 깍두기인 거죠. 지금은 속도가 똑같지만 버피에서 속도 차이가 날 거예요. 왜냐고요? 왜냐하면 제가 버피 속도를 평소보다 올려서 했거든요. 아하하. 저 버피 속도 절대 느리지 않습니다. 반면에 상대팀에 버피 느린 분이 있어서 안심하고 따돌릴 자신이 있습니다. 누구냐고요? 함께 보시면 알 거예요. 버피 속도 한번 비교해서 함께 보시죠. 저희 팀이 사 라운드 먼저 선점했습니다. 지금 사 라운드 들어가죠. 상대 팀은 지금 버피 끝났고 이제 들어갑니다. 약간씩 더 빠르네요. 십팔 분 경과했습니다. 지금 현재 사 라운드. 덤벨 스내치는 무게가 있어 빠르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사 라운드 버피 들어갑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운동이 고강도 운동이라 숨이 차는 것을 참고 끝까지 이 속도로 유지해야 합니다. 힘들다고 안 하거나 천천히 할 수 없는 말 그대로 고강도 다이어트 운동입니다. 계속 몸을 움직여야 하죠.
그래서 살 빼는 데는 최고의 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운동 중에서도 고강도로 하는 운동. 게다가 근육량까지 챙겨주는 일종의 상승 다이어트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 라운드 들어갑니다. 오 라운드인데 근소하게 저희가 조금 빠르네요. 저희 팀이 빨리 하는 이유는 옆에 팀보다 나이대는 높지만 정신력으로 이겨보려 했거든요. 체력적으로 열세지만 정신력으로 한번 이겨보려 했습니다. 노장들의 반란이랄까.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체력전이라 어떻게 결말이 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나마 여기 회원님의 체력이 바닥나서 다행입니다. 지금 누워있죠? 상대가 힘들어한다면 더욱 몰아붙여야 하죠. 이 기세를 몰아서 조금 더 빨리 해보겠습니다. 힘든 건 매 한 가지지만 정신력 차이는 어느 정도 있을 듯 했습니다. 어, 버피 빠르죠, 제가? 아, 시간은 이제 이십삼 분 경과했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육 라운드입니다. 육 라운드. 제 팀원도 상당히 지쳐있는데 조금만 더 버텨주시길. 아, 정말 힘든데도 끝까지 완주 해야겠죠? 아, 이제 버피, 육 라운드 버피. 아, 얼굴 보니 땀으로 범벅입니다. 버피, 우리가 먼저 들어갔죠. 상대방은 지금 덤벨 스내치 하고 있는데, 시간은 이제 중반으로 치닫는데 체력 또한 바닥으로 치닫네요. 안 되는데 어쩌죠? 아, 빠르죠, 버피. 아이고, 또 누워있는 있는 옆에 팀 일어나지 마세요. 하, 정말 고된 운동입니다. 살이 안 빠질래 안 빠질 수 없습니다. 또 같이 팀 운동이다 보니까 안 할 수도 없는 상황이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칠 라운드 진입했습니다. 이십오 분 경과. 시간은 거의 마지막 라운드가 될 것 같네요.